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쭉 살펴봅니다. 붓펜 터치 살짝씩 있습니다. 이어서 범퍼 쪽도 컨디션 쭉 한번 보시면 전방 센서 있고요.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괜찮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삼 점 팔사 밀리미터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네요. 이어서 도어도 쭉 확인합니다. 다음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삼 점 일육 밀리미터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바닥에는 매트 깔려있고 이 차량 이 열 폴딩해주시면 더 넓게 활용 가능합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이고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살펴보시면 붓펜 터치 살짝씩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컨디션 한번 보시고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할게요. 시트 보시면 베이지 컬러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도어의 메모리 시트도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메리디안 사운드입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만 구천오백이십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 좋고요. 크루즈, 핸들 열선, 블루투스 있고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쪽도 한번 봐주시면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려와서 살펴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그 아래쪽엔 오토 스탑이랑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시트 쭉 봐주시면 삼 인 앉기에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가죽 손상 없습니다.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시가잭 있습니다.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이동할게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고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